찬송가 구십육 장, 통일찬송가 구십사 장 찬양하심으로 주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구십육 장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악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사도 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십사 편입니다. 시편 십사 편 구약성경 팔백십일 쪽입니다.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시편 십사 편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같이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아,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십사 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아, 이분의, 이 부분에서는 시인이 어리석은 자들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아멘. 어리석은 자는, 아, 그러면서 어리석은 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말합니다. 먼저 그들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한다는 거죠. 둘째는 그들은 부패하여 그 행실이 가증합니다. 셋째로 그들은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선을 행하지 않습니다. 아, 여러분, 그런데 오늘 우리 세상, 우리 사는 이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어리석은 자들은 누굽니까? 세상에서 어리석은 자들이라고 하면 시대의 조류를 못 따라가고 이게 학벌이 낮고 또 엄한 소리를 해대고 막 이런 사람을 어리석다라고 하죠.
반면에 똑똑하고 지식 있는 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많이 배우고 요즘 신기술에 대해서 잘 알고 세상을 알아가는 처세술이 있고 돈의 흐름을 알아서 돈을 잘 벌고 자기 분야에 성공하고 이런 사람들을 똑똑하고 지식 있는 사람으로 생각을 하죠. 근데 오늘 시편 기자의 관점은 어떻습니까? 완벽하게 다르죠. 십사 편뿐 아니라 시편 전체의 관점, 시편뿐 아니라 잠언, 전도서 같은 지혜서의 관점은 어리석은 자 누굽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자입니다. 그리고 거기서부터 모든 것이 따라 나옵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기에 그들은 부패하고 행실이 가증합니다. 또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선을 행하지 않습니다. 이게 성경이 말하는 최대 어리석음입니다. 질문이 들 수 있죠. 아니, 예수님 모르고 하나님 모르는 불신자들도 착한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선을 행하는 사람 많은데요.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고 하는 게 말 됩니까? 맞죠? 우리 기준에서 볼 때 하나님이 없다는 무신론자들도 얼마든지 착한 일 할 수 있습니다. 불이웃돕기도 하고요. 많은 돈을 기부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의 관점에서 보면 그들은 궁극적인 선한 일은 하지 못합니다. 궁극적인 선한 일이 뭡니까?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는 겁니다. 성경이 말하는 착한 행실은 하나님을 아는 근, 지식을 근거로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 땅에 실현해내는 것, 구현해내는 것이 착한 행실, 선한 일입니다. 근데 어리석은 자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하니까 이런 의미에서 성경이 말하는 선한 일을 할 수 없는 겁니다. 세상은 이렇게 어리석은 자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절에 나오는 표현대로 지각이 있어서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나 보려 해도 그런 자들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세상의 모습을 반복해서 삼 절이 다시 표현을 해줍니다. 삼 절 우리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아멘. 이처럼 세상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지 않는 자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재밌는 표현이 나오죠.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함께 더러운 자들. 이게 죄의 특성입니다. 혼자가 아니라 함께 움직입니다. 뭉태기로 함께. 하와가 혼자 선악과 따먹었습니까? 아담까지 끌어들여서 함께. 그러니 어리석은 자들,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자들도 함께 점점 점점 늘어납니다. 근데 여러분, 문제는 이렇게 어리석은 자들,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자들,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자들이 잘 산다는 데 있습니다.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탁월한 능력을 발휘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믿는 자들, 하나님의 자녀들 어떻습니까? 마치 세상의 부적응자 같습니다. 세상적인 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니까 마치 바보처럼 이 세상을 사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뭘 가르치셨습니까? 원수를 사랑하라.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도 돌려대라. 끝도 없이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줘라. 형제에게 라가라, 심한 욕하지 말아라. 근데 세상에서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아부도 해야 되고 때로는 원칙도 어기고 상대방이 큰 소리 나면 나는, 나는 더 큰 소리 내야 되고 상대방이 얕잡아 보지 못하게, 그래야 생존합니다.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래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세상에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해서 사는 그리스도인들은 마치 바보처럼 보입니다. 용서해주고 또 용서해주고, 그래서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들의 기세에 눌립니다. 그 사람들이 영악하게 이용을 합니다. 우리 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사 절 말씀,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무지하냐? 무슨 말입니까? 일 절에 말하는 하나님이 없다 했던 그 어리석은 사람들, 죄악을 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살지 않는 그 사람들이 다 무지하냐? 반문하는 거죠. 그렇지 않다는 거죠. 죄악도 영악해야 저지릅니다. 머리가 좋으면 좋을수록 그 죄의 치밀함도 더해집니다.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자들, 마치 바보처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들을 괴롭힙니다. 오늘 본문에 재밌는 표현이 나오죠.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는도다. 떡 먹듯이. 너무 쉽게 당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딜레마입니다. 이 세상의 현실이 어떻습니까? 반드시 하나님을 믿는 자가 세상에서 잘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다 보면 세상에서 더 치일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 이야기를 지금 오늘 시편 기자가 사 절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살지만 가만히 세상을 바라보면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떡 먹듯이 당하는 것 같은 느낌. 여러분, 여기서 두 번째 단락이 시작합니다. 오 절부터 마지막 절이 두 번째 단락인데 이 부분에서 어조가 바뀌어요. 어조가. 어떤 학자들은 이 시편의 저자가 다윗인데요, 이때 환상을 보았거나 아니면 특별한 계시를 받았을 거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하여간 어조가 바뀌면서 이렇게 말해요. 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아멘. 그러나, 앞의 내용을 다 반박하는 내용이죠. 그러나 결국 악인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가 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없다는 어리석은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심판을 맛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하나님은 의인의 세대에 계십니다.
여기서 의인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단순히 착한 일을 하고 불이웃돕기 하고 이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 전체를 가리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려고 하는 자들. 결국 하나님은 의인의 세대에 하나님의 자녀들 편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죠. 육 절 말씀 보면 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아멘. 가난한 자, 하나님의 자녀들의 계획을 세우는데 악인들, 어리석은 자들이 적극적으로 막 방해하고 훼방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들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세상에서 위로받지 못하는 사람들, 가난한 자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셔서 품으시고 그들에게 힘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탄식으로 시작한 이 시는 구원에 대한 확실한 소망과 기쁨으로 끝이 납니다. 칠 절 말씀 같이 마지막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처럼 시편 십사 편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큰 위로를 줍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 세상에서 당하는 우리 아픔과 우리의 현실을 하나님이 너무도 잘 알고 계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이에요. 잘 알고 계시다. 그냥 무조건 나를 믿으라, 이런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나를 믿으면 이 세상에서 잘 된다, 이런 감언이설로 꼬시는 분도 아닙니다. 오히려 이 세상에서 죄악된 세상이기 때문에 흠이 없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에 의해서, 어리석은 자들에 의해서 당할 수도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난한 자가 되어서 세우는 계획마다 악인들의 방해로 실패할 수 있고 떡 먹듯이 그들에게 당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현실을 너무도 잘 표현해 주는 겁니다. 그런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소망입니다. 그렇죠? 결국 어리석은 자들이 망하고 의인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손에 의해 건져냄을 당할 것이라는, 하나님이 건져내실 거라는 소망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더 쉽게 표현하면 천국의 소망이, 그들에게 없는 천국의 소망이 우리에겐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는 분명한 소망이 있습니다. 그렇게 때로는 이 세상에서 치이면서 눈물 흘리며 순례자로 살아가는 겁니다. 마치 여러분, 운동선수들이 금메달 위에 영광을 위해서 그토록 하기 싫은 삶의 연습을 매일매일 하듯이 때로 우리의 삶의 고난과 고통과 악인의 괴롭힘이 있어도 우리는 낙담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피난처 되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천국의 소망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뭡니까, 여러분? 문제는 세상에 악인들이 있고 뭐 세상에 치이고 힘들고 떡 먹듯이 당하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문제는 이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이 힘을 잃는다는 데 있어요. 그 믿음이 우리 안에서 작동을 하지 않고 그 믿음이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는 상황, 그게 훨씬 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문제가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치이는 것보다 우리가 그 믿음을 굳게 해야 하는 겁니다. 그 일을 위해 모이는 거죠. 영원한 천국 소망이, 우리가 앞으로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은 살아갈 날보다 산 날이 살아갈 날보다 적은 분들이 훨씬 많잖아요. 하나님 앞에 갈 날이 얼마 안 남았다. 이 천국의 소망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힘이 되어야 하고 원동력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시고 나에게는 하나님의 약속과 나를 신원하시고 위로하실 하나님의 그 약속 그리고 천국의 소망이 있다. 이 사실을 굳게 믿고 오늘 하루도 또 매일매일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일 새벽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우리의 큰 특권이요 기쁨이 됨을 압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심 감사합니다. 우리의 피난처 되시겠다 약속해 주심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 소망 허락하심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소망으로 견뎌내며 그 소망으로 믿음을 굳게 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어린아이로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드려지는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임하셔서 위로하시고 말씀을 맡은 자들, 예배를 수종드는 자들, 또 예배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서는 모든 주의 백성 가운데 충만한 주의 은혜와 놀라운 성령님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가 기도할 때 여러 기도 제목 안고 주 앞에 아뢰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탄원과 우리의 눈물을 하나님이 보시고 들어주시고 닦아주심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약속 붙잡고 삽니다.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 되어 주십시오 라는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또 오늘 드려지는 예배, 말씀 맡은 자들, 또 예배를 돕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또 모든 성도님들 주저앉아 있지 않고 예배당에 나와 큰 은혜 받게 해주십시오 라고 우리 일꾼들, 특별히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중직들 위해서 아픈 성도들, 환우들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사명 기억하시면서, 자녀들을 위해서, 또 우리 다음 세대들, 교회, 이 나라 이민족, 이 코로나라는 상황, 이 모든 것들을 위해서 우리 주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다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고백, 감사합니다라는 고백, 주께 가서 주 앞에 엎드릴 때 주님이 우리를 위로하시고 안아주시는 그 느낌, 그 은혜, 그것을 오늘도 느끼게 하여 주옵소서. 왕이신 하나님께서, 왕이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만지시고 우리를 고치심의 역사가 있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 부족한 우리들이 주 앞에 엎드리며 주의 은혜를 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만져주시고 우리의 심령에 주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에, 우리의 영혼에 주께서 주시는 평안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하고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할 수 있는 자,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 수 있는 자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고맙습니다. 주의 백성들이 세상에서 당하는 것 같고, 하나님, 세상에서 악인들에 의해 떡 먹듯이 당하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을 맞을 때도 하나님이 피난처 되시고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신다, 그 말씀 붙잡고 하나님이 피난처 되시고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십니다. 그 말씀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주님 앞에 가서 주님을 바라고, 주님 앞에 가서 주님을 묵상하고, 주님 앞에 가서 주님을 생각할 수 있는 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왕이 되십니다. 주님이 우리의 왕이 되십니다. 예루살렘에 나귀 타고 입성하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왕이 되십니다. 왕 되신 주님을 바라며 왕 되신 주님 앞에 감사하며 서며 노래하며 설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믿습니다. 주님, 주님 믿습니다. 주님, 주님 믿습니다. 그 주님께서 아픈 자를 위로하시고, 그 주님께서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그 주님께서 병든 자와 함께 하셔서 일으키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 주님을 의지하나이다. 오 아버지, 오 아버지, 오 아버지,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요 외쳤던 엘리사의 외침처럼 우리의 무기와 우리의 힘과 우리의 기쁨 되시는 주님 의지하며 나갑니다. 사랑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약함을 만져주시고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아버지 역사하시고 아버지 역사하시고 우리 안에 있게 해주시옵소서. 주 앞에 예배합니다. 주의 백성들이 한 호흡을 가지고 한 노래를 부르며 한 말씀 앞에 꿇어 엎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은혜 베푸시기를 기뻐하시고 상한 자들을 위로하시기를 기뻐하신 우리 주님, 우리 예배 가운데 거하셔서 우리 찬양 중에 거하셔서 능력을 더하시고 은혜를 더하시옵소서. 능력을 더하시고 은혜를 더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전하여 하는 가운데, 주의 말씀을 대언해야 하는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종에게 성령이여, 성령이여, 이 부족한 종에게 능력을 더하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은혜 베푸시고 아버지, 아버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부족한 종에게 능력을 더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